자, 여러분, 자, 오늘은 또 5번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 존스께 있는데요. 자, Dear Miss, Miss, Miss는 뭐라고 했어요? 결혼한 혹은 결혼하지 않은 모든 여자를 나타낸다. 그죠? Miss Jones 이렇게 씁니다. 자, 어떤 목적으로 그 편지를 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문장 보겠습니다. 자, 이 문장의 주절의 주어, 즉 대빵 주어는 어느 겁니까? 그쵸? 콤마 찍고 주동 나왔죠? 그럼 여기에 주절이고요. 이 앞에는 무슨 피자? 부사 피자. 자, 조동사 있네요. 자, 그러니까 절이겠죠. 그러면 as는 뭐겠어요? 부사 접속사겠네요. 그죠? 얘는 부사절. 자, as가 하면서, 할 때, 함에 따라, 때문에처럼 일지라도라는 뜻을 갖는다라는 건 우리는 많이 외웠습니다. 자, 여기서 뭘까요? 귀하가 아시다시피 아는 것처럼, 자, 여러분이 당신이 알고 있는 것처럼 뭐 이 정도 이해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는 끝난 다음에 당신이 알다시피 아는 것처럼 It is our company's policy. 우리 회사의 정책입니다. 그것은 자, 이 형식 구조인데 자, 요 it이 뭐냐? 여러분, it은 여기서는 가짜 주어겠네요. 자, 요 that 이하가 자, 명접이고 진짜 주어가 되겠죠. That 이하 이 전체가 뭐라는 거야? 원래 주어 자리 있었는데 길어서 뒤로 빼고 가짜 주어 it을 써는 거죠. 그죠? 자, 그럼 한글 봐볼게요. 여러분, 명접 that은 원래 무의미한 거라고 그랬죠. 완벽한 문장 뒤에 앞에다가 자, that을 써놔서 명사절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한번 볼까요? 모든 new employee, 모든 새로운 직원들이 must gain, gain 얻다라는 얘기인데 must 얻어야 한다. 타목, 경험을 얻어야 한다. 어디에서? In all department, 모든 부서에서 말이죠. 모든 신입 직원이, 그죠? 자, 모든 부서에서, 모든 부서에서, in에서, 에서 경험을 얻어야 한다. 얻어야 한다. 얻어야 한다. 완전 불완전. 문장 완전하지 않습니까? 그죠? 모든 차원이, 그죠? 경험을 얻어야 한다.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VT, 그죠? 자, 요것이 뭐야? 명접 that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 이가 붙었어요. 왜 붙었어요? 얘가 전체가 진짜 주어니까 주어로 해석한 거죠. 그죠? 이것이 우리 회사의, 얘가 주어고요. 전체 문장의 주어입니다. 전체 문장의 주어, 전체 문장의 주어고요. 자, 뭐야? 우리 회사의 정책, 정책이 SC고 이다가 동사가 되겠네요. 그죠? 이랬습니까? 이 문장 몇 형식? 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자, 모든 부서를 경험해야 되는구나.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또, 자, 문장 나왔습니다. 이 문장의 주절의 주어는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빙고. 그죠? 얘가 주어네요. 그죠? 야, S는 is의 줄임이겠죠? 그죠? is. 그 다음 time이 SC고요. 자, 이 문장도 역시 몇 이 형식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it is time 하면 시간 나타날 때 쓰는 비인칭 주어 it이죠? 뜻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뭐뭐 할 시간입니다. 뭐뭐 할, 얘는 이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알겠죠? 형용사적으로 뭐뭐 할 시간이에요. 이 정도 됩니다. 뭐뭐 할 때입니다.
자, 근데 앞에는 무슨 피자겠어요? 부사 피자일 겁니다. 자, 보니까 또 주동이 하나 나왔어요. 동사가 뭐예요? 동사가 have입니까? have completed입니까? have completed가 동사네요. 그죠? 현재 완료. 그죠? complete는 완성하다라는 얘기죠. 여기서 뭐야? 채웠다라고 했네요. 너가 너의 3개월을 채웠어요. 어디에서? sale department. 판매 부서에서 말이죠. 자, 그래서 주어 동사 했으니까 절인데, 자, 저는 절인데 무슨 절? 부사절이 되겠죠. 그죠? 그 as가 부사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자, 채웠음으로라는 얘기 뭐죠? 때문에라는 얘기겠죠. 그죠? 여러분, 이 as 참 여러 가지 많이 사용됩니다. 한 번에 외우세요. 하면서, 할 때, 함에 따라, 때문에처럼 일지라도. 알겠죠? 자, 칠판 잠깐 지우고 계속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사절 끝났어요. 너가 이제 모든 부서에서 근무를 해야 된다고 했단 말이야. 정책이. 그런데 너가 이제 판매 부서에 3개월을 채웠대. 완성했대. 그러니까 이제 뭐 할 시간이냐? To move, 이동할 시간이에요. 자, on은 여러분 부사예요. 뒤에 전치사 명사 없죠? 전치사라면 뒤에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말이죠. 그래서 계속이라는 의미 부사로 쓴 거고요. to 전명, 너의 다음 부서로 이동해야 할 시간입니다. 알겠죠? 자, 뭐뭐 할 시간입니다. 비인칭 주어 it이 해당됩니다. 자, 볼게요. 요 문장의 주어는 어디 있습니까? 너는요, will be work. 여러분, work이란 단어가요, 일하다라는 뜻이 될 때는요, 무조건 일형식 자동사예요. 알겠어요? 아, 넌 일할 겁니다. 어디서? 마케팅 부서에서 말이죠. 자, from 다음 주부터는 천명부터 되겠네요. 그죠? 오케이. 뭐 어려운 거 없고요. 일형식 문장이 되겠네요. 그죠? 일형식. 일하다 할 때는 자동사입니다. 일으키다. 어떤 기적 같은 걸 일으키다 할 때는 그럴 땐 타동사예요. work이. 알겠죠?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We are, 자, look forward to가 뭐였죠? 자, 계속 나오죠? 뭐뭐를 고대하다. 이때 이게 전치사라 그랬습니다. 전, 명, 동명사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VT 점, 본다. 자, 뛰어난 일을 본다. 얘는 명사입니다. 지금 그죠? 그죠? 자, 나는 고대하고 있습니다. 보기를 뛰어난 일을, 훌륭한 일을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From you 전명. 그죠? 자, 너로부터의 어떤 뛰어난 일, 아죠? 귀하가 새 부서에서 훌륭하게 일하는 걸 보고 싶어요. 지금 귀하가라는 건 없습니다. 여기 뭐야, 너로부터의 어떤 뛰어난 일이랍니다. 너의 새로운 부서에서. 알겠죠? 이런 걸 갖다가 그냥 이렇게 의역한 거네요. 자, 보겠습니다. 이 문장의 대빵주어는 당연히 I hope, 희망하다, 뭐뭐를 희망한다, 타, 목. 역시 뭐겠습니까? 명사 접사겠네요. 명접 뒤에는 어떤 문장이 온다? 접주동 완벽한 문장이 옵니다. 자, 그러면 이 that 이하의 완벽한 문장 이제 올 텐데, 여기까지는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여기까지 잊어버리고, 이제 새로운 문장을 시작된다고 보면 되겠죠. 근데 그러면 이 that 이하의 이 문장의 주절의 주어. That 이하에서 주절 주어 어디 있습니까? 선생님 보니까요. is finish 끝마쳐진다가 동사가 있고요. will be 동사가 두 개가 있어요. 어느 게 본동사입니까? 어느 게 주절 주어요? 그쵸? 여러분 콤마를 지금 여기 콤마 없죠? 콤마를 찍어줘서 얼마나 좋았을까? 그죠? 안 주니까 더 헷갈리는 거야. 알겠어요? 자, 그래서 얘가 뭡니까? 자, that 이하의 주어입니다. 자, be able to는 can의 의미고요. 그죠? can의 의미. 그러니까 will이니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to 뒤에 동사 원형 settle you 했습니다. 자, settle은 우리가 여러분 뭐 해결하다도 있고 정착하다, 정착시키다, 어디 마을에 정착하다, 그죠? 그 다음에 배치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 뭐야? 배치. 누구를 정착시킨 거예요. 누구를 어디 배치한 겁니다. 알겠어? 우리는 너를 배치할 수 있을 거야. Into 뭐뭐 안으로라는 부서입니다. 그래서 into 어떤 부서로 요게 into를 이렇게 해석한 거죠. into로. 자, your choice. 너가 선택한 부서. 알겠죠? 귀하가 선택한 여기 선택한 이게 뭐야? 이걸 꾸며주고 있죠. 그죠? 너의 선택이라는 명사 갖다가 전치사 있어서 앞에 명사 꾸며준다. 그래서 귀하가 선택한 부서로 이렇게 한 겁니다. 너를 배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이 뭐예요? 이 부분이. 아, 그래요. 자, that 이하에서는 요게 이제 대빵 주동 주절이었는데 이게 앞에 뭐야? 부사 피사잖아. 부사 접속사 부사절이겠네요. 자, 근데 야구는 잠깐 보면 when이 부사 접속사일 때 우리는 뭐라고 알고 있어요? 자, 뭐뭐 할 때를 우리가 제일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거죠. 그러나 말입니다. 그거 말고요. 뭐뭐 하면 뭐뭐 할지라도라는 뜻도 가져요. 이거 여러분 중요한 얘기예요. 많이 나오니까. 자, 볼게요. 아, 그리고 또 접사 when이 아주 우리가 영어 독해하는데 되게 중요합니다. 자, 보자. 자, 이거 볼게요. 일지라도 먼저 볼까요? 일지라도 먼저. 너가 고3일 때에, 너가 고3일 때, 고3일 때 그랬어요. 고3일 때에, 그래. 고3일 때, 공부를 안 했어. 그러면 이걸 갖다, 너가 고3일지라도 라고 해도 되죠. 그죠? 그죠? 이랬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내가 부자일 때, 내가 부자일 때, 내가 부자일 때 나는 도와줄 거야. 그걸 갖다가 면이라 해볼까요? 내가 부자이면 말 되죠. 알겠어? 그래서 when이 뭐뭐 할 때, 뭐뭐 하면, 뭐뭐 할지라도 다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어? 자, 이 문장 몇 형식입니까? 주어, 동사, 타동사, 목적어, 명접 대시 끝까지 갑니다. 그 명접 that 이하의 주절이 주어가 얘고요. 그죠? 얘는 꼽사리 낀 부사절이 되겠습니다. 그 안에서 말이죠. 자, 그 다음에 yours sincerely, sincerely, 뭐, 이렇게 진심으로란 얘기인데, 뭐, 편지 드립니다라는 의미로 산 거죠. 자, 이 사람인데, 이게 이제 직함을 썼네요. 여러분, 여기 빠졌네. Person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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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발음이죠. 어 발음. 이건 personnel, personnel, 에 발음입니다. 에. 강세가 여기 뒤에 오죠. 강세가 여기 쪽대기 있는 게 강세이거든요. 강세가 얘는 앞에 오고, 그죠? Personnel, Personnel. 그죠? 요거 인사라는 건 뭐야? 꾸벅꾸벅 인사한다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직원들을 채용하고 승진시키고 하는 어떤 그런 부서를 인사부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사의 매니저, 인사부서의 매니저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이런 단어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글은 어떤 얘기요? 근무 부서를 정기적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근무 부서를 이동하게 되는데 그걸 통보하는 글이 되겠네요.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